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도 행복하십시오. 높은 곳을 향해 브라우닝. 위대한 사람이 단번에 그와 같이 높은 곳에 뛰어오른 것은 아니다. 동료들이 단잠을 잘 때 그는 깨어서 일에 몰두했던 것이다. 인생의 묘미는 자고 쉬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는 데 있다. 무덤에 들어가면은 얼마든지 자고 쉴 수 있다. 자고 쉬는 것은 그때 가서 실컷 하도록 하자. 살아있는 동안은 생명체답게 열심히 활동하자. 잠을 줄이고 한 걸음이라도 더 빨리 더 많이 내딛자. 높은 곳을 향해 위대한 곳을 향하여. 오늘도 정말 행복한 날 되세요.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